안녕하세요, 꼭지입니다. 오늘은 2월 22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시황이라든지 종목들 잠깐 살펴볼게요. 오랜만에 월요일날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원래는 지금 월요일은 저도 미 증시를 좀 준비해야 되는데, 오늘은 미국 증시도 선물 다 빨간불이고 이래서 하락할 것 같으니까 영상이나 만들도록 하죠. 자, 오늘 우리 장 역시 전강 후약으로 아침에 좀 상승했다가 오후에 다 하락 마감했죠. 이번 주는 증시 시장 자체가 거의 이러한 형태를 띠지 않을까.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거나 3100이나 2900 사이, 3000 사이 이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큰 재미없는 그런 형태를 띠지 않을까. 주제가 전부 다 금리, 미 10년 국채 금리가 오른다, 파월 의장의 발언이 어쩌다 이런 얘기들로 가득 찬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그러면서도 우리가 반도체는 좀 지켜봐야겠죠. 어차피 삼성전자는 증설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그렇게 되면 장비, 소부장, 반도체 쪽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미리 공부를 해놓고 있다가 어떤 기회가 되면 바로 매수할 수 있도록 해야겠고요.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의 움직임도 좀 지켜보는 게 좋겠죠. 하이닉스는 오늘 장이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꽤 2.63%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삼성전자는 잘 버티다가 마지막에 조금 흘러내렸고요. 삼성전기, SK 지금 조정 중이고 모비스 횡보 중이고요. 2차전지는 내일 또 지금 ETF인데요. 2차전지 ETF인데 내일 또 음봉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 이러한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특징주 이런 위주로 좀 볼까 하는데, 일단 상한가 간 종목들을 좀 보면 쿠팡 관련주로 서울식품우가 다 상한가를 갔고요. 그다음 메디톡스가 합의를 해서 대웅제약과 함께 같이 좋은 흐름 보여줬고, 게임 네이지 홀딩스가 같고요. 포스코 강판, 포스코 또 뭐 하나 더 있었죠. 그런 쪽이 조금 오늘 좋았습니다. 그다음에 에어로스페이스 이거 잘 모르는데 이렇게 갖고, 또 비덴트, 비트코인 관련주, 센트럴 바이오는 왜 갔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바이오주가 아니라 무슨 인테리어 건설주 비슷한 것 같던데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왜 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한가 간 종목 중에 뉴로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오늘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
이 뉴로스라는 건 저희가 한번 공부를 했죠. 수소차 관련 종목 공부를 할 때 잠깐 볼까요? 어디 있겠죠? 잠시만요. 수소차가 미리 찾아놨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수차 관련주를 할 때 우리가 한번 들어간 수소가 다시 순환해서 다시 한번 어떤 스택에 들어가려고 할 때 수소를 재순환한 장치인 어떤 이 베어링을 만드는 회사가 뉴로스다, 요렇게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이 회사 자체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졌죠. 근데 뭐 상승에도 커다란 이유가 없었지만 오늘 하한가를 가는 건 더욱더 특별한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. 뭐 기사를 찾아봐도 갑작스러운 하한가 30% 하락에 대한 뭐 어리둥절하다 뭐 이런 이야기만 좀 있는데, 이게 여러 가지 썰은 많이 있더라고요. 이게 뭐 주문 실수라든지 또 뭐 상장 폐지 어떤 가능성이 있다. 이게 지금 이 회사가 뭐 돌려막기가 좀 심한 것 같다. 돈이 없어서 뭐 신주인수권이라든지 뭐 유증이라든지 이런 식의 것들을 한 것 같다. 이러한 이야기가 있는데, 이 회사는 어찌됐든 수소 연료전지 쪽 공기 압축 밸브 쪽에서는 좀 괜찮은 회사인데, 우리나라 세계 최초로 개발된 뭐 이러한 터보 블로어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찌됐든 한가를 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채널 토론방에 그런 얘기를 잠깐 적었죠. 뭐 저도 뭐 일하다가 돌아와 봤더니 이러고 있길래 그래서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 한다 이런 이야기를 적어 드렸던 것 같은데, 중간에 살짝 풀리긴 했어요. 한가가. 근데 다시 한가로 마무리됐고, 내일 또 30% 한가를 맞으면 지금 4,800원이니까 한 3,500원 정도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죠. 이 종목이 버티려면, 그리고 이게 큰 문제가 아니라면 어느 정도 선에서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흐름을 보여줘야 될 텐데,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걸 또 놓치고 있을까봐 아주 조금 이렇게 공부하는 의미에서 좀 들어가 보기는 했습니다. 이 종목 오늘 요약을 보면 오늘은 외인들이 좀 많이 매수를 했어요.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, 그래서 좀 지켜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. 차트를 봐도 뭐 기관들은 오늘 좀 팔았고 개인이 좀 샀고 외인이 좀 많이 샀고 뭐 이런 상태네요. 어떻게 움직일지 내일 상황을 좀 봐야겠어. 따라 들어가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.
자, 그리고 뭐 특이한 종목들 좀 볼까요? 일단 뭐 뉴로스 바꾸, 이건 어제 써드린 거니까 풍산, 원자재 때문에 풍산이란 종목이 저희 매수선을 돌파를 하고 오늘 꽤 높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저희 매수선으로는 33,850원, 44,850원이었던 매수선이긴 한데 좀 조정을 받겠죠. 올라간 건 내려오게 돼 있으니까 그때 가서 매수를 하셔도 상관은 없지 않겠나. 풍산 차트를 보면 당분간 이제 이런 원자재 가격, 뭐 구리 가격, 풍산은 원래 방산주이기도 하잖아요. 이게 풍산은 뭐 총알 이런 걸 만들어서 미국에 납품하고 그러기 때문에 보시죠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고점이긴 하죠. 일봉상 고점이긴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많은 양을 집어 매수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. 좀 늦었어요. 예전부터 매집을 해왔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일부만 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HSD엔진은 LNG선 만드는 엔진 업체죠. 뭐 이렇게밖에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. 제가 자, 월봉상 보면은 굉장히 낮은 자리인 건 맞고요. 그리고 저희 채널상 지금 이게 저점이니까 하나 둘 셋, 세 개 매수원, 이게 얼마일까요? 그림을 또이 안 그려놔서 7,510원, 7,510원을 매수선을 가지고 있죠. 7,510원을 오늘 돌파를 했고요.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조금 지켜보는 그런 걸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마트도 이마트는 계속 지켜봤으면 좋겠고, 이마트, 신세계, 그 다음에 편의점, CU라든지 GS 편의점, BGF 리테일, GS 리테일 이러한 종목들 좀 지켜보시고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생기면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오늘 제가 잠깐 봤던 내일 좀 지켜보고 싶은 종목들이고요. 그리고 어제 이번 주에 좀 봐야지만 된다는 종목들 중에 뭐 특이한 걸 좀 보면 현대 엘리베이터야 뭐 매수선을 오늘 좀 밑으로, 이 이야기를 꼭 해야 되는데, 매수선이 잡히면 이렇게 양봉일 때, 떠오르는 양봉일 때, 이게 돌파 매매잖아요. 기본적으로 꼭지 매매라는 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는 잡지 않는 게 좋겠죠. 굳이 저점에서 잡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겠나 싶은데, 떨어지면 한없이 떨어질 수도 있고 사선 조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는 양봉에 잡으시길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한솔홈데코는 뭐 탄소 배출권 때문에 휴켐스랑 같이 보는 종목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KT엔지는 오늘도 역시 계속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종목은 우리 배당락 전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다 배당락 이후로 계속 가라앉고 있죠. 이게 언제까지 가라앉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포트는 다 좋게 나오지만 이게 지금 어떤 흐름은 계속해서 좋지 않아요. 계속 하락 조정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게 지지가 되고 상승 파동이 생기겠지만 지금은 계속 하락 파동을 겪고 있다. SK텔레콤도 저희가 매수선을 가지고 있지만 이 매수선을 양봉 돌파할 때 25만 1,500원 양봉 돌파할 때 매수하시면 좋겠다. 모비스는 아는 거고, 푸른기술은 디지털 화폐 때문에 저희가 잠깐 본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고, 이게 지금 월봉상 보면 뭐 자리가 그렇게 썩 나쁜 것 같지는 않다라고 설명을 드리긴 했죠, 제가. 뭐 이게 뭐 철도랑도 엮여 있고 뭐 북한 테마로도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겠냐 이랬지만, 굳이 이걸 보라는 얘기지 뭐 매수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죠. 자, 피비파마는 신규 상장 종목이고요. 뭐 어느 정도 상승했다가 지금 하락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피비파마로직스, 아니 피비파마가 아니죠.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가 상장을 할 거고, 그때쯤 되면 다시 한번 좀 떠올려놔요. 이러한 신규 상장 종목을 이렇게 매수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다, 이런 걸 배워보려고 이 종목을 끼워 넣었죠. 조정을 받다가 상승하고 그 다음번 상승할 때 낙서를 정하면 조정을 받을 거고 상승할 거고, 그 다음 상승을 할 때 매수를 하는 이러한 걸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뭐 이런 정도로 하도록 하죠. 내일 뭐 자동차 섹터 뭐 아이오닉 5를 공개한다고 하니까 뭐 자동차 섹터 이미 다 움직였기 때문에 큰 시장이 뭐 이렇게 좋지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크게 움직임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, 그래도 관련주 뭐 현대차, 기아차, 모비스 이런 종목도 움직이는 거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, 뭐 내일은 장이 좋았으면 좋겠지만 내일 또 장이 그닥 썩 좋을 것 같지는 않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